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이연제약입니다. 이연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이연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어요. 누적 수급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개인이 또 매수세가 또 들어왔습니다. 수급상으로는 안 좋다. 어저께도 이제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개인의 힘으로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대 양봉이 떴어요. 근데 21선을 안착을 못하고 이제 밀렸습니다. 밀렸기 때문에 요 구간을 이탈하는지 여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마지막 매도 신호 이제 잡아먹은 구간, 요 구간을 이탈하는지 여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뭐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에요. 거래량 실으면서 양봉이 떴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봤을 땐요. 그리고 이제 30분봉을 보시게 되면 요 N자형이 이제 없어졌어요. 그리고 요건 날짜 고치고요. 어저께 이제 실방에서 이거는 55,000원 넘어가면 한번 따라 들어갈 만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, 따라 들어가셨다면 뭐 여기 저항 때 보고 툭툭 던지고 나가셨다면 그래도 뭐 꽤 많은 수익을 챙기셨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여기까지 올라간 거니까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생겨요. 여기 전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65,800원까지도 갈 수 있고, 슈팅 나오면 여기 66,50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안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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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고 이제 rebounding이 나온 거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조그만 N자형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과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있어요. 그러면 요 이탈을 했을 경우 N자형을 잡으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N자형이 돼요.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여기 55,200원까지 빠질 수 있고, 크게 빠지게 된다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자형이 되니까 오늘 올라간 거 다 이제 반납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55,200원, 53,300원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상방으로는 일단 61,300원 라인을 넘어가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65,800원 슈팅 나오게 된다면, 진짜 많이 나오게 되면 69,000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